여러분, 교회라는 게 어떤 곳일까요? 자, 에베소서에는 교회론이 들어있다 그랬죠? 오늘 본문이 이제 그런 것이 나오는 본문입니다. 지난번에 말씀 여러분 기억나시죠? 지난번에 우리가 예수 안 믿었을 때 BC 인생의 영적 상태, 즉 개인적인 차원에서 구원교리에 대해서 말씀을 봤죠. 그러니까 죄와 허물로 죽었고, 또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그리고 세상 풍속을 따르고 공중권세자 잡은 자 마귀를 따르고, 그리고 지옥에 갈 수밖에, 죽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우리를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셨다는 말씀을 지난번에 봤습니다. 그와 연결되는 말씀이에요. 연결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베소서의 가장 주요 관심사가 되는 구원받은 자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이제 공동체에 대한 문제, 그러니까 교회론이죠. 교회론 교리를 언급하고 있는 중요한 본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구속 경륜상 구약 시대에만 주어졌던 선민 이스라엘과 이방인을 둘로 나누었던 그 큰 장벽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가 구약 이스라엘 중심에서 전 세계로 확산되어 이제 주 안에서 유대인과 세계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어 유기적으로 우주적 교회를 이루게 된 사실을 소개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본문은 신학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여러분, 사실 구약시대는 어떤 시대였습니까? 구약시대는 이스라엘 민족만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었습니다. 구약에는 어느 나라만이요?
이스라엘만이 선택받은 나라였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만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세계 만민을 다 구원하기 위해서 구속 경륜상 이스라엘 그 세계 만민의 대표격으로 이스라엘을 선택한 것이죠. 이스라엘만 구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구속 경륜상 이스라엘을 이렇게 선택을 한 거예요. 대표격으로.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일시적 현상으로 이스라엘 민족만 빼고 모든 이방인 민족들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 속에서 제외된 것처럼 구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외에 모든 이방인들은 구속 역사에서 제외된 것처럼 그리고 버림받은 것처럼 그렇게 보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구속력 섭리를 당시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잘 이해를 못했어요. 자기네들만 하나님이 선택한 것인 줄만 알고 기고만장하고 교만하고 그랬죠. 그래서 자기 민족 이스라엘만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으로 착각을 하고 이방 민족들을 무시하고 배척하고, 그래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는 항상 뭐가 있었을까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는 항상 갈등이 있었어요. 갈등이. 이것을 오늘 본문 14절에는 이 갈등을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바울이 막힌 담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 따라합시다. 막힌 담. 네, 막힌 담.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의 갈등, 막힌 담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막힌 담이 있었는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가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셔서 구속의 법을 성취하심으로 이제 이방인들도 유대인들과 똑같이 동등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인종적, 문화적, 혈통적 편견의 장벽을 제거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교회는 이단만 빼고요. 세상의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주적인 교회, 우주적 예수로 하나가 되는 우주적인 교회. 그래서 이 땅에서는 네 교회 내 교회 하지만 하늘나라 가면은 그게 있을까요? 없지요. 하늘나라 가면은 다 또 한 하나님을 섬기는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 오직 천상교회, 한 교회 성도일 뿐이죠.
자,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라는 게 뭡니까? 구약시대 같이 눈에 보이는 건물이 교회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로 새롭게 지음받은 자들의 집합체, 공동체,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교회이고 누가 성전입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마음에 영접하고 믿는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성도들이 교회이고 성전이라는 거죠. 그리고 개개인의 성전들이, 교회들이 모여서 하나의 거룩한 공동체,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하나님의 교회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 공동체, 이 집합체가 바로 교회라는 거죠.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은 한 번 더 따라해 봅시다. 유기적 공동체로서의 교회. 좀 어려운 말이긴 하죠? 다시 한번 해봅시다. 시작. 유기적 공동체로서의 교회. 오늘 제목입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는데요. 자, 오늘 본문은 네 단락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소외된 이방인들, 소외된 이방인들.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기 전에는 소외된 이방인 에베소 교인들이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자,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11절, 12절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1절, 12절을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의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자, 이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이방인, 에베소 교인들이 이방인들이죠. 그 이방인인 에베소 교인들의 6가지 특징, 이방인들의 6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첫째로 육체는 이방인이요 할례 받지 못한 무할례다. 무할례다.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그러죠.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세 번째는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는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다. 외인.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세상에 소망이 없는 자들이다. 여섯 번째로 하나님도 없는 자이다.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막힌 담을 헐기 전에 이런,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일으키시고 구원하기 전에 우리가 비참한 영적인 상태였듯이 이방인들도 이런 상태였다 이거죠. 이것을 바울은 한마디로 뭐라고 말을 합니까? 13절에 보니까 멀리 있던 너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멀리 있던 너희. 한마디로 말하면 소외 당했다는 거죠. 이방인들이. 구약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소외를 당했다는 겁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왕따 당했다는 거죠. 이스라엘만 선택을 받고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방인이에요. 이방인들은 아니 왕따를 당했다 이죠. 하나님께서 막힌 담을 허시기 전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에서 소외를 당해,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관심에서 소외를 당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대상에서 소외를 당하고 약속의 축복들로부터 소외를 당하고 세상의 소망으로부터 소외를 당하고 하나님의 교제로부터 소외를 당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영적 상태가 너무 비참했듯이 예수님이 오셔서 막힌 담을 허시기 전까지 이 이방인들이 너무너무 비참했다는 거죠. 그 영적인 상태가. 하지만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셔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사이에 그 갈등, 막힌 담을 허셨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주제는요, 막힌 담을 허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막힌 담을. 이렇게 소외를 당한 이방인인데 그 막힌 담을 예수님이 헐어주셨다. 13절부터 18절, 좀 긴데요. 자, 쭉 한번 읽어보시죠. 13절부터 18절 한번 또 읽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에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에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내용을 알고 읽으니까 어떻습니까? 이해가 될 뿐만 아니라 가슴이 벌렁벌렁하지 않아요? 예? 이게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이 오셔서 개인적인 구원하시고 이 교회, 예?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의 그 갈등을 막힌 담을 허물어 주셨다고 하는 이 말씀. 자, 여러분, 누가 이 거대하고 견고한 이 담을 헐 수 있겠습니까? 14절에 보면 화평의 그리스도입니다. 무슨 그리스도요? 예, 화평의 그리스도. 견고한 여리고성처럼 막혀 있는 원수된 것, 막힌 담을 허물어 버리신 분은 화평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한마디로 해결자죠. 해결자. 해결자이십니다. 여러분 인생이 괴로운 문제를 가지고 해결하지 못해서 끙끙거리는 분들 계십니까? 문제의 해결자 전능하신 예수님께 믿음으로 맡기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해결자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어떤 문제도 다 해결해 주십니다. 믿습니까? 예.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막힌 담을 어떻게 허르셨을까요? 어떻게 허르셨을까요? 그 견고한 그 여리고성 같은 그 막힌 담을 14절에 보니까 자기의 육체로 헐어버리셨다. 자기 육체로 뭐 그럼 예수님이 뭐 천하장사 이만기처럼 뭐 그렇게 힘이 세고 육체로 헐어버렸다니까 그렇다는 건가? 그런 말씀이 아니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화목제물이 되어 헐어버리셨다는 말씀이죠. 인간은 죄와 허물로 죽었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어 세상 풍조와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를 따르며 지옥으로 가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모든 죄를 다 지시고 대신 형벌을 받으셨기 때문에 지난번 말씀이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 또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을 다 헐어버리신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하신 일이 굉장하죠. 자, 이렇게 막힌 담을 허셨기 때문에 세 번째는 그 결과가 뭘까요? 그 결과. 예수님이 그 막힌 담을 헐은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첫 번째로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다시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방인들이 누구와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유대인들처럼 똑같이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는 거죠. 할렐루야. 유대인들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방인들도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막힌 담을 헐어버리셨기 때문에 이방인들도 유대인들과 똑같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게 됐다. 자, 이것이 결과입니다. 첫 번째 결과. 두 번째 결과가 뭘까요? 불필요한 계명의 율법을 폐지해 버렸습니다. 율법을 완전히 없애버린 게 아니라 불필요한 율법만 폐지해 버렸다는 거죠. 15절에 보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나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율법은 도덕법, 의식법, 시민법 등으로 세 가지로 나눈 게 바로 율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단번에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죄를 지으면 짐승을 잡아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이 불필요한 구약의 제사법, 이거를 폐지해버렸다는 거죠. 그리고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별하는 의식상의 법조항, 그런 법조항을 폐지해버리고, 그래서 이제 구약 때와 같이 죄를 질 때마다 죄 없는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된 것이고, 유대인과 이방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한 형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단번에 화목제 제물이 되심으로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는 얼마나 좋아졌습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막힌 담을 헐지 않으셨으면 우리는 아직도 구약 시대 사람들처럼 짐승을 잡아가지고 피를 봐야 되고 제사를 드려야 되고, 더욱 이방인 된 우리는 소외된 자로, 아직까지도 소외된 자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겠죠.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막힌 담을 허심으로 인해 가지고 불필요한 모든 제도 다 없어요. 우리 편하게 이렇게 앉아서 예배드리고, 제사가 이제 예배로 이제 바뀐 거죠.
그리고 우리는 소외당하지 않고 유대인들과 똑같은 그러한 신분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제 나아갈 수 있게 됐으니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얼마나 좋아진 겁니까? 자, 세 번째 결과는 뭘까요? 예수님이 막힌 담을 허심으로 세 번째 결과는 십자가를 통해 원수된 것을 소멸시켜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니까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원수된 것이 뭘까요? 이방인을 차별하는 거죠. 유대인들과 차별하는 거, 구별하는 거, 사람 취급하지 않는 거, 이방인들 구원에서 제외하는 거, 선민 이스라엘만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나머지 이방인들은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것, 이런 불평등한 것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원수된 것들이죠. 이 원수된 것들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단번에 화목제물로 죽으심으로 모든 것을 다 폐지하고 허물고 소멸시키셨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자, 네 번째 결과가 뭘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네 번째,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었습니다. 18절에 보니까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전에는 가까이 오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바라만 보던 소외된 이방인들이 이제는 유대인들과 똑같은 자격으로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마음껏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속 경륜이 얼마나 신기하고 오묘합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결과. 다섯 번째 결과는 교회를 세우시고 새롭게 하셨습니다. 이건 중요하니까 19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19절 시작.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예수님이 막힌 담을 헐기 전에 교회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예수님이 막힌 담을 십자가로 죽으심으로 그 헐어버리기 전에 그 교회는 항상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갈등이 있는 곳, 그리고 교회 안에 불만과 불평등이 자리 잡고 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인정하지 못하고, 유대인들이 절대 인정을 안 하죠.
사람 취급도 안 하고 이방인들을 짐승처럼. 그리고 이방인들을 미워하죠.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이방인들도 유대인들을 좋아하지 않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것을 다 허무시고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가 되게 하셨으니 교회가 지금은 얼마나 새로워졌습니까? 자, 그러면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네 번째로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19절부터 마지막 22절까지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19절에 보니까 교회는 동일한 시민이다. 이렇게 말해요. 동일한 시민. 자, 여기서 말하는 시민은 이 땅의 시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 시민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모든 성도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 것 없이 다 똑같은 어디 나라 시민이라는 거예요? 하늘나라 시민이라는 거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다 하늘나라 시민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방인보다 유대인이 더 우월한 것도 없고 유대인보다 이방인이 더 못한 것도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교회의 평등을 말하죠. 교회는 잘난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남자나 여자나 노인이나 어린이나 똑같이 모두가 다 교회 안에서는 평등하다는 거죠. 대통령이 들어와도 성도예요, 성도. 예수님을 믿는다면 대통령도 교회 안에 들어오면 성도예요. 장관도 성도고 동두천 시장이 와도 성도예요. 하나님보다 더 높을 수가 없는 거죠. 교회 안에서는 다 똑같은 거예요. 평등한 거예요. 두 번째로 19절에 보면 교회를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말합니다. 따라해봅시다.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권속이란 하늘나라의 백성을 말하죠. 조금 더 가까운 의미를 말하면 가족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권속들이라고 기도하죠. 그 가족의 의미가 있어요. 가족. 그래서 <clears throat> 교회 안에 있는 유대인이나 이방인들 모두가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똑같은 가족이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도 피를 나눈 <clears throat> 그런 그 육신의 피를 나눈 형제들이 아닐지라도 우리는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은 육신의 피를 나눈 성도들보다 더 친한 형제들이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 한 가족이거든요. 가족. 이 권속이란 말이에요. 권속. 누구의 피로 우리는 한 형제가 됐을까요?
예수님의 피지요. 그래서 혈육보다 사실 더 가까운 게 우리 교회 안에 식구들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어디 가든지 뭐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그냥 한 10년 이상 그냥 사귄 사람 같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어딜 가든지 잘 통해요. 한 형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서로 갈등하고 미워하고 막 못 잡아먹었어요. 이거는 정말 이건 잘못돼서 한참 잘못된 거예요. 자, 세 번째로 교회를 뭐라고 말합니까? 20절에서 22절에 보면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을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성전은 구약시대와 같이 넓고 웅장한 건물이 성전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그 속에 성령님을 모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이요, 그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는 거죠. 바울은 이렇게 교회를 동일한 시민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권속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될까요? 이제 바울은 20절에 21, 2절을 통해서 어떤 교회가 참된 교회인지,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시간상 할 수가 없어요. 다음 주에 계속해서 어떤 교회가 참된 교회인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그것을 다음 주에 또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말씀을 마칩니다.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지난번에 배웠던 2장 1절부터 오늘 22절까지를 볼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크게 그 두 가지 막힌 담을 하셨습니다. 두 가지. 요거는 결론적인 건데 잘 기억을 해요. 수직적으로는 뭘까요? 수직적 위로. 수직적으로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죄라고 하는 막힌 담을 허신 거죠. 수직적으로는, 그죠? 그냥 수평적으로는, 이 옆 수평적으로는 교회 안에 인간과 인간 사이, 즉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화해의 역사를 만들어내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수직적 또 수평적 이런 모든 갈등과 또 막힌 담의 참 큰 문제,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러한 견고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이고 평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가 더 높은 자도 없고 누가 더 귀한 자도 없고 누가 더 천한 자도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십자가 희생으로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도를 외면하는 십자가 없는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성도들도 항상 십자가를 앞세우고, 그죠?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항상 십자가의 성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우리 주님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갈등을 제거하시고 화목을 이루신 만큼 분쟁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되고 주님 오실 때까지 화목하고 서로 이해하고 또 배려하고 사랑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교회는 무엇보다도 십자가의 도를 기초로 하여 세워진 새 언약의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더욱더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고 교회를 더 잘 섬기시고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을 받으시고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많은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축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